소중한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. 깜냥입니다. 제 채널이 드디어 100명을 돌파했답니다. <laughs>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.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이 팻보이 연습을 하러 나왔거든요. 한번 가보실게요. 자, 이제 출발 한번 해볼게요. 고고싱. 아, <laughs> 이것도 안 넣었어. <laughs> 끼워놓고 출발해볼게요. 자, 지난주 연습하고요. 그때는 N단이 너무 안 돼서 힘들었는데, 그때는 제가 굽이 좀 있는 부츠를 신었었거든요. 아무래도 굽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서 오늘은 신발을 바꿔 신고 와봤습니다. 자, 멈춰서 <clears throat> N단 기어를 한번 넣어볼게요. 와! 넣었습니다. <laughs> 두 번 만에 넣었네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이렇게 떨릴까요? 아, 됐습니다. 일단 지난번보다는 잘 맞춰지는 것 같네요. 자, 출발해 볼게요. 자, 좌측으로 돌아볼게요. 느낌이 좋은데요? 제가 직장을 다니고 있어서 주말마다만 가끔씩 라이딩을 즐기고 있어요. 처음에 영상을 찍을 땐 그냥 소장용으로 간직하려고 찍었다가 우연히 유튜브를 하게 됐고요. 근데 또 이렇게 구독자님들께서 많이 생기실 줄은 몰랐어요. <laughs> 구독자님들께 실망을 시키지 않게 <laughs> 열심히 영상을 찍어 올리도록 할게요. 와, 지난주보다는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. 자세도 그렇고. 자, N단도 한번 다시 도전해볼까요?
아, 됐습니다. N단 어렵지 않아요. <laughs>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면 익숙해지겠죠? <laughs> 자, 또 가보겠습니다. <laughs> 저 지금 1단에서 이런 거 좀 웃기죠? <laughs> 많이 연습해서 도로로 나가서 달리면서 <laughs> 고함 지르도록 할게요. <laughs> 자, 다시 한번 세워볼게요. 자, N단. 아, 한 번만에 안 됐습니다. 아, 됐습니다. <laughs> N단 넣으니까 너무 기분 좋다. <laughs> 이제 2단도 한번 도전을 해봐야 되는데, 아직 좀 겁이 나네요. 한번 도전해볼까요? 잠깐만. 1단 놓고 올리는 거죠. 1단 놓고 <laughs> 긴장이 돼서 1단 놓고 한번 올렸다가 다시 내렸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2단까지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언덕이 턱에 있고요. 아, 2단 넣었습니다. 아, 네, 좋아요. 아주 잘했어. <laughs> 자, 일단 무서워서. <laughs> 아, 2단까지 도전해봤습니다. 똑같네 뭐. <laughs> 자, 멈춰서 N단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어? N단 넣었는데? 아, 됐습니다. 2단까지는 해봤어. 와. 지난주에요. 두 번째 연습하러 나왔는데요. 너무 발전이 있는데요. <laughs> 자화자찬. <laughs> 자, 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기어를 풀어줘야 되는데. 일단 놓고 기어를 이렇게 계속 잡고 있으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. 오토바이 무리가 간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버릇이 그렇게 안 돼 있어가지고 계속 기어를 변경하는 버릇이 있어서 반클러치를 계속 잡는데 이제 나와 보겠습니다. 놓고. 좋았어. 이거야. 아이고. 와.
어때요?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지난주보다 많이 발전한 것 같죠? <laughs> 그래도 연습 많이 많이 하고 도로로 나가겠습니다. 아, 좋다. 이 할리의 이 배기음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남자, 상남자 같아요. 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울림이 있죠? <laughs> 너무 신나요. <laughs> 오토바이 탈 때는 정말 신이 나요. 다른 분들이 제가 오토바이를 탄다고, 주말마다 오토바이 탄다고 얘기를 하면 직장 동료분들이 많이 놀래요. <laughs> 위험하지 않느냐, 어떻게 여자가 도전을 했느냐 하면서 되게 신기해하면서 <laughs> 놀라더라고요. 평소에도 야외 활동을 좋아하는 편인데 코시국에, 코로나 시국에 또 취미 생활로 할 게 없을까 고민을 하다가 오토바이를 접하게 됐고요. 너무 좋아요. <laughs> 가끔 주말마다만 타는데 오토바이 타는 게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 지금 벌써 11월인데 오늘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좋네요. 이제 한겨울에는 라이딩 하기가 점점 점점 어려워지는데 이렇게 따뜻하게 옷을 입고 겨울 라이딩도 안전하게 조심히 다니도록 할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만 연습하고 이제 돌아갈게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 뵐게요. 안녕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